민트 하고 싶다.
카리나가 갑니다.
내가 천장을 못 친 죄다.
예쁘긴 해.
하나 골라야. 두 개 살 수 있네.
일단 한 개는,
1,000원 지르면.
한 개는 무조건 위플래시 이거임.
응.
일단 이거는 맞는 것 같아. 이 위플래시는.
어. 일단 사세. <clears throat>
가차를 더 해봐?
아,
아, 개에바지.
대박임.
그러니까 얌전히 1,000원만 더 있으면은 이 중에 하나를 살 수 있는데 그걸 포기하고 이걸로 가차를 좀 더 해본다?
그니까, 어. 그니까, 11개 해서, 아, 10개 해서 뭐 할 건데.
개에바인가? 나 춤. 춤이 목적인데 그 뜰 확률이 거의 없으니까.
어.
가차 해볼까 더?
가차 해라.
해보지 뭐.
어차피 저거 안 쓸 거잖아.
어쨌든 1,000원이 중요했네.
그러니까. 어? 어? 아. 어? 어? 어, 뭐야?
드디어 한 개 나왔다.
소름이 떴다. 와, 4연속 골드.
상황 좀 걸리긴 한데 꾸러미는 한 개.
여기서, 오! 오, 뭐야?
어?
오, 뭐야, 떴다.
종구야.
이게 말이 됨?
야, 종구야, 그 기억.